안녕하세요. 신화건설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태언 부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영상은 아파트 균열보수와 재도장 공사에 대해 설명드리는 영상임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주거 형태는 70% 이상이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그 수요는 갈수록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에다 아파트의 90% 이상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어 있죠. 근데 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의 가장 큰 취약점이 있는데 바로 균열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균열로서만 끝나면 다행인데 바로 누수로 인하여 2차 피해가 불가피하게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재도장 공사 하시기 전에 반드시 전처리 작업으로 균열보수 공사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요. 이러한 균열보수 작업을 소홀히 한다면 바로 부실공사로 이어져 여러 세대의 누수가 발생해 입주민 등의 직접적인 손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아파트 재도장 공사는 큰 금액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입주자 대표회의나 입주민분들이 특히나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공사죠. 그렇다면 페인트 작업 전에 시행하는 가장 중요한 균열보수 공사, 즉 외벽 방수 공사는 어떤 방법을 통하여 시공되어야 하는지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단지 아파트 외벽에 발생하는 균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러한 균열도 있고, 콘크리트가 박리될 정도의 큰 균열도 있고, 중간 크기의 균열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가는 형태의 미세 균열도 존재합니다. 콘크리트는 온도에 따라 수축 팽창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사계절 변화가 있는데요. 특히 요즘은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여름과 겨울의 온도차가 상당히 심하죠. 그래서 무려 50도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20층 기준으로 보면 1년에 3에서 5cm 정도 수축 팽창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러한 변형이 5년, 6년, 7년, 10년, 20년 반복된다고 생각하면 콘크리트 변형으로 균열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드물게 발생하지만 지진 등 우리나라도 계속하여 지진 횟수가 증가 추세에 있죠. 이러한 원인들에 의해 균열이 발생하는데, 발생한 균열들은 균열 보수재, 즉 일명 퍼티라고 하잖아요. 퍼티를 통하여 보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균열 보수재를 잘 선택해야 하는데요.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느냐? 바로 이 신장률, 부착 강도, 인장 강도 등 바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나 신장률은 아주 중요한 물리적 성질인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콘크리트 수축 팽창에 대응할 수 있는 성질이 바로 신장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신장률이 400% 전후가 적당하다고 판단이 됩니다만, 요즘 이 신장률로 영업의 우위를 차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600%, 700, 800% 정도가 시중에 나와 있고요. 심지어 1000%, 1200% 제품이 나온다는 소문도 있던데, 균열 보수재로서 이 정도면 거의 노벨 물리학상 수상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우스갯소리도 나올 정도입니다. 이렇게 과학의 물리적 성질을 확보하려면 불가피하게 여러 가지 첨가제들이 들어가야 하는데, 오히려 부작용이 발생할 우려가 더 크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너무 점도가 높아 뻑뻑해서 작업성이 너무 떨어지는 경우죠. 그렇잖아도 균열보수 작업은 밧줄 작업으로 한 손으로 진행하잖아요. 힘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작업의 능률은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또 하나는 여러 가지 첨가제로 유분이 발생해서 비오는 날 빗물과 유분의 경계가 생겨 균열 보수 자국이 거미줄처럼 그대로 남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말 좋은 기술로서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 신장률을 높일 수 있는 제품이라면 더없이 좋겠죠. 신장률이 다 높다고 모두 부작용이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그만큼 신중을 기하여 선택하시라는 의미로 드리는 말씀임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특허 제품들이 여기 나와 있는 값들을 모두 상회를 합니다. 그 정도로 요즘에 균열 보수재가 잘 만들어져요. 그래서 균열 보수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결국 균열 보수재를 잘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균열 보수, 즉 외벽 방수를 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떤 방법을 통해 진행되는지 설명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사용하는 균열 보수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균열 피막 보수 공법입니다. 두 번째는 방수액 주입 공법이에요. 이 피막 보수 공법은 다시 두 가지 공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전에 설명드렸던 균열보수재를 이용하여 외벽 균열 부위를 겉면에서 도포하는 방법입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바로 이러한 방법으로 보수를 합니다. 이 사진은 아마도 가끔 보셨을 것 같은데요. 자동차를 타고 가다 보면 가끔 아파트 재도장 공사 현장을 지날 때 거미줄처럼 외벽에 백색 또는 회색으로 이렇게 균열 보수한 장면을 보셨을 텐데요. 이게 바로 피막 보수 공법 중에서 균열 보수제를 이용하여 보수하는 방법입니다. 아파트 외벽 균열 보수의 대부분은 바로 이 공법으로 시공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섬유 시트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시트를 함침하여 외벽 균열 부위를 겉에서 부착하는 방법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시트를 균열 부위의 겉면에 댑니다. 그리고 아크릴 수용액 등과 같은 페인트를 시트 위에 도포하면 시트 사이로 페인트가 스며들어 외벽과 부착이 되어 양생이 되면 매우 단단하게 외벽과 일체화되면서 균열 보수제보다 더 뛰어난 내구성을 확보하고 방수성 또한 매우 우수한 그런 시공이 됩니다. 이렇게 피막 보수 공법 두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콘크리트 내부 주입 공법입니다. 이 공법은 외벽 균열을 통하여 콘크리트 내부까지 방수액을 주입하는 공법이고요. 이렇게 외벽 균열 부위에 구멍을 뚫고 방수액을 주입하는 packer를 각각 설치합니다. 이후 바로 주사기 또는 인젝터를 통해 콘크리트 내부에 방수액을 주입하는 공법입니다. 이로써 내부까지 완전하게 주입하여 메꿈으로써 피막 보수 공법보다 방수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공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간단한 그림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크리트 단면이고요. 여기는 균열 부위입니다. 그래서 이 균열 부위를 좀 과장되게 그렸는데요. 이해를 돕고자. 보시면 이 균열 부위를 통해서 빗물이 들어가서 누수가 되고 찬 공기가 들어가서 내부 따뜻한 공기와 만나서 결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겉면을 이렇게 막아야 되겠죠. 그래서 피막 보수 공법을 통해 균열 보수제라든가 섬유시트를 함침해서 겉부분을 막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균열 보수제를 이용한 공법이 있고요. 두 번째 섬유시트를 함침하는 공법입니다. 이 두 가지 공법은 피막 보수 공법이라고 제가 전에 방금 말씀드렸죠.
그래서 마지막에 콘크리트 내부 방수액을 주입하는 공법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통해 다시 보시면 균열 보수재를 이용한 공법이 있고요. 또 섬유 시트를 또 함침하는 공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겉에다 이렇게 막는 공법을 두 개를 병행하여 실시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 두께가 그림으로 보면 상당히 두껍지만 실제 시공을 보면 2mm, 2, 3mm 전후가 돼요. 그래서 굉장히 얇습니다. 그러면 빗물은 들어가지 않지만 찬 공기의 냉기는 안으로 전달이 되겠죠. 그럼 안에 냉기가 전달이 되면 따뜻한 공기하고 만나서 무슨 현상이 생길까요? 그렇죠. 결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균열 부위가 상당히 큰 부분들은 미세 균열이야 그런 일은 드물겠지만 균열이 큰 부분들은 바로 이 내부까지 완전히 막아줘야지 이 결로 현상까지 막을 수 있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1차 방수, 2차 방수 이렇게 내부 주위까지 3차 방수로 완벽하게 공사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귀 단지에도 개소개소마다 이런 부분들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악질적인 민원, 누수세대 민원이 발생하는 거죠. 바로 이러한 부위 때문에 누수세대가 발생합니다. 그럼 이걸 균열 보수제로만 막는다고 해결이 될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합적으로 시트도 부착하고 이 안쪽에 큰 균열들 안쪽에 방수액을 주입해서 메꿈으로써 완벽한 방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해를 돕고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콘크리트 단면이 있고 균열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방수 공극에 방수액을 주입한다. 2차 섬유 시트를 부착하여 함침시킨다. 3차 균열 보수재를 마감하여 마지막 3차 방수로 완벽하게 방수를 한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복합 방수 공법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공법 이름이 콘크리트 구조물의 균열 보수 구조 및 방법입니다. 3차까지 방수함으로써 완벽하게 방수 공사를 끝낼 수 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공법은 어떤 회사에서 개발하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3주 SMC라는 회사인데요. 설립 연도는 1995년입니다. 지금까지 대표이사가 단 한 번도 바뀌지 않고 30년 동안 오직 콘크리트 보수만을 연구 개발해온 회사입니다. 그리고 1996년, 97년 각각 영종대교, 서해대교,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 가장 규모가 큰 다리공사죠.
바로 이 큰 다리의 콘크리트 표면 보수 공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것도 바로 비말대 부분인데요. 콘크리트 표면 기준으로 보면 가장 악조건인 부분이 바로 이 비말대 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거친 파도가 치기 때문이죠. 이렇게 악조건의 콘크리트를 보수할 정도의 기술 능력을 확보한 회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00년도에는 미국 콘크리트 학회에서 학술 발표를 하고요. 2007년, 2008년도에는 수자원공사 국토해양위로부터 각각 건설부문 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그 후 2012년도에 바로 콘크리트 구조물의 균열 보수 구조 및 방법으로 특허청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에서 이 공법을 사용하고 있는 업체 수는 몇 개일까요? 바로 200여 개입니다. 현재 재도장 관련 주로 사용하는 공법 중 가장 많은 협력업체를 확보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실제 이 공법을 통해서 잠실 파크리오 6000세대를 비롯하여 200여 개 단지를 이 공법을 통하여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수자원공사, 국방부, KT, 포스코 등 관공서 및 대기업에서도 계약을 통하여 공사를 진행함으로 이미 기술력을, 우수성을 인정받았다는 것 또한 알려드립니다. 특히나 수자원공사는 수밀성을 엄격히 요구하는 곳임에도 그에 맞는 맞춤형 시공을 함으로써 충분히 기술력을 확보하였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신화건설에서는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발주한 건설임대 4블록 아파트 외벽 보수공사 60억짜리를 수주하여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듯이 작업 과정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공사 위치 및 개소 등을 표시하여 철저히 업무일지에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탈락 개소의 잔여물들을 털어내고 바탕 정리한 후 방수액 및 철근 방청제 등을 도포합니다. 그리고 1차로 기초 미장을 한 후에 충분히 양생된 다음 2차 원형 복구를 위한 견출 작업, 즉 미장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균열 보수제로 도포를 하고 페인트로 전체 마감을 하여 어디가 보수했던 곳인지조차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한 사진이에요. 사실 LH 공사 감독은 매우 까다로운데요. 그 감독관 중에 콘크리트 보수 명장인 분이 작업하는 것을 보고 칭찬할 정도로 상당한 수준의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귀 아파트에서도 재도장 공사를 하실 때 이러한 공법을 통하여 진행하신다면 충분히 입주민 등에게 신뢰를 받는 완벽한 공사가 이루어질 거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짧은 시간 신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시는 단지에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신화건설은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시공합니다. 혹시 재도장 공사에 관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